이 정자는 동백정이라는 정자고요. 이 정자가 있는 마을은 호계 마을 앞 하천 건너입니다. 이 하천은 이제 탐진강 상류이고 말 그대로 호계라는 마을 이름이 범호자에 계곡계자를 씁니다. 그러니까 작은 하천들이 이제 큰 물이 질 때는 호랑이 울음소리처럼 들린다고 해서 호계천이라고 그러죠. 근데 저는 이제 강 상류에 그 호랑이 울부짖음 같은 그 물소리와 또 이제 하나는 탐진강 상류이기 때문에 평상시에는 좀 여린 물이 흐르거든요. 그 두 가지를 다 시로 쓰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제 동백정에서 아침은 제가 여기 이 마을은 어려서부터 많이 온 마을입니다. 그러니까 저희 고모집이 있어가지고 아주 어려서 초등학교 가기 전부터 드나든 마을이에요. 그리고 제 고향이 마을로부터 한 2km 떨어졌기 때문에 참 걸어서 놀러 오기 좋은 마을이었습니다. 예, 거기서 여러 어린 시절의 추억도 있고 그래서 저는 이제 동백정에서 아침은이라든가 물은 왜 너에게서 나에게로 흘러오나 그런 시를 여기서 썼습니다. 근데 이제 그런 시는 뭐냐면은 이 작은 하천이 마치 그 누이의 손금 같더라고요. 그 손금 같은 강, 그 여린 강의 어떤 이미지를 형상화해서 물은 너 왜 너에게서 흘러 나에게서 흘러오나 이런 시를 썼고요. 또 이제 어린 시절의 추억, 고모네 집에 이제 달구장터가 이렇게 그 마을 밑에가 달구장터가 있었거든요. 흙으로 된. 제가 아주 어렸을 때 거기를 기어 들어가서 달걀을 꺼내오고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 기억을 가지고 호계 고모네 달구장터라는 시를 썼고요. 또 이제 또 이것을 상상을 하다 보니까 어떤 다른 데서 들었던 어떤 설화 하나가 떠오르더라고요.
호랑이였던 내가 스님이었던 어머니를 잡아먹고 후생에 다시 내가 아들로 태어나고 어머니는 이제 스님이었는데 지금은 내 어머니로 태어났다는 상상을 해왔습니다. 그래가지고 그것을 또 시로 쓰기도 했고요. 어머니 앞에서 이제 늙으신 어머니 앞에서 제가 재롱 피우면서 떠올렸던 구절인데 그게 또 제목이 호계라는 시로 제가 썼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 호계마을은 묘하게 저한테는 제 고향 마을은 아니지만 마치 고향 같은 곳이고요. 저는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해가지고 탐진강에 대한 시, 탐진강 정자들에 대한 시를 한 10편 가까이 이렇게 쓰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것은 토대는 그냥 있는 그 정자를 보고하는 내용이 아니라 제가 나름대로 규정한 신화적 리얼리즘이라고 하는데 어떤 상상 속에서 좀 신화적인 것, 뭐 이렇게 신화라면 설화적인 것까지 차용해서 제 나름대로 보는 눈으로 그것을 문학적으로 형상화시켰습니다. 저거 예쁘잖아요? 나무 계단. 저 어렸을 때부터 저거 있어가지고 저걸 딛고 이렇게 막 올라갔어요. 근데 너무 어려서는 이게 너무 높았는데 지금 보니까 별로 안 높네요. <laughs> 네. 사실 이제 이것을 눈썹 처마라게 원래
눈썹 처마요?
내가 아플사란 시에서 예, 눈썹 처마라는 시를 이제 썼는데 아뿔싸 해갖고 눈썹 처마에 가려 하늘을 보지 못했네 그랬는데 이 눈썹이라는 처마, 눈썹을 처마로 보기도 했고 실제로 눈썹 처마라는 이름이 있어요.
네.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집을 짓고 나서 나중에 덧대어서 이렇게 한 처마를 눈썹 처마라고 합니다. 네, 그것을 알고 썼죠, 물론. 근데 이제 그 시에서는 이제 중의적으로 이 실제 눈썹도 처마다라는 개념으로 그냥 써놨기 때문에 각주를 안 달았죠. <laughs> 각주를 안 달아도 재밌잖아요.
네.
예, 그것은 눈썹 처마 해갖고 이게 덧대어서 만든 처마 해버리면 조금 맛이 떨어지지 않나. 예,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래서 각주를 안 달고. 제가 각주를 다는 걸 되게 안 좋아해요. 왜냐하면 시는 그 자체에서 다 독해가 돼야 되기 때문에 거기서 상상할 수 있는 걸 충분히 상상하라고 놔두는 거죠. 근데 어쩔 수 없이 달 때는 있지만 거의 안 달려고 시를 쓸 때부터 아예 각주 없이 가야 된다, 이 생각을 갖죠. 근데 이제 각주가 나쁘다는 건 아니고 어떨 때는 이제 아예 각주로만 시를 써도 된다고 봐요. 그것은 이제 형식의 이제 실험이겠죠. 그것은 각주까지 시니까. 지금까지 쓴 시들은 대체로 각주를 안 답니다. 앞으로는 모르겠어요. 이제 각주 위주로 시를 쓸지도. 뭐 그런 게 재밌잖아요. 한시 같은 거 보면 이렇게 딱 시 한 편이 딱 메인에 있고 각주 1 해서 뭐 이렇게 이게 다 시로 많이 각주가 달린다고 봐요. 그것도 아주 재밌는 형식이 될 것 같아요.
예, 이게 동백정이란 정자잖아요. 이 정자가 저 나무 때문에 동백나무가 있다고 해서 동백정이 됐다고 합니다. 이 정자는 세조 때 좌찬성을 했던 김린이라는 분이, 청주김씨 김린이라는 분이, 예, 일종의 좌천당에서, 좌찬성은 이제 2급 벼슬이거든요. 근데 장흥부사로 좌천, 그러니까 강등당에서 내려옵니다. 이분이 이제 세조의 정권에 협조를 안 했죠. 그래서 4급 벼슬아친 장흥부사로 역임하시다가, 예, 아예 여기서 이제 머물러 버립니다. 서울 안 올라가고. 그래가지고 현재 이 호계마을은 청주 김씨가 거의 대부분을 이루고 있습니다. 전부 다 그러니까 그 좌찬성 김린의 후손들이라고 봐야 되죠. 근데 그분이 이제 여기다가 조그만 초옥같이 가정사를 짓고 은거를 했답니다. 근데 그분의 손주가 김성작이라는 분인데, 그분이 이제 할아버지의 뜻을 받들어서, 동백 그러면 대개 이제 우리가 지조 절개가 있고 지조 있는 선비를 뜻하거든요. 그래서 현재 보이는 이 동백나무, 이걸 보고 동백정이라고 했다고 합니다.
네, 다시 한번.
예, 동백정 앞에 이게 바로 여기가 쏘가 하나 있었어요. 그래갖고 이제 그 쏘가 뭐냐면은 전라도에서 쓰는 말인데, 물이 소용돌이 치면서 빨려 들어가는 곳, 그 이제 전라도의 말에서는 쏘라고 하거든요. 예, 근데 그 쏘가 있어가지고 이 실꾸러미를 가지고 와서 실을 딱 거기다 빠뜨리잖아요, 만약에. 그럼 장흥에 백룡소라는 데가 있습니다. 예, 뭐 다른 일부 사람들은 뭐 박임수에서 유래했다고 그러는데, 저는 이제 알기를 백룡이 뛰쳐나간 것이라 백룡소에서, 우리는 흔히 그냥 그 백룡소, 백룡소 그랬습니다. 예, 백룡이 나오는 그 소가 또 하나 있거든요. 예, 그 창랑역 앞에 거리 실이 나왔다는 게 전설이 있습니다. 어렸을 때 여기서 이제 수영을 하잖아요. 그럼 그 소 진짜 들어가고 싶어가지고 제가 이제 키 넘게까지 잠수해 들어갔거든요. 근데 아주 차가운 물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무서워서 얼른 귀신이 잡은 것 같아서 나왔어요. 그런 기억들도 이제 계속 이제 시로 쓸 것인데, 예, 그래서 이 물 자체가 저한테는 굉장히 어린 유년에 내 피부에 닿았던 물이고, 그게 제 이제 시의 어떤 그 정신이 돼서 이렇게 살아남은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강을 되게 좋아합니다.